안녕하세요. 벌써 퇴근 시간이 지났네요. 그렇다면 퇴근해주는 게 인지상정. 오늘의 목적지는 잠실 종합운동장. 네, 맞습니다. 사자들 서울 왔다 해서 보러 갑니다. 근데 종합운동장역에 벤치 있지 않았나요? 다 없어졌네요. 원정이니 푸른색 유니폼 입어줘야겠죠? 오늘 아침에 춥길래 아톰후디 입고 왔는데 진짜 제 생명의 은인입니다. 아톰후디 위에 산산기어 삼라 자켓 입어주기. 진짜 블루가 밖에서 보면 더 이뻐요. 저 펄럭이는 깃발 좀 보세요. 오늘은 티켓팅 망해서 외야 삼 루로 갑니다. 진짜 티켓팅 어떻게 하는 거죠? 너무 힘들어요. 배가 몹시 고파서 야구는 모르겠고 뭐 좀 입에 넣을게요. 좌익수 바로 뒷자리로 저기 외야에 티스테이션 바로 뒤에요. 오늘 삼성라이온즈 선발 투수 후라도. 수비하는 국캡틴 좀 보려고 하는데 수비 자리 잡고 야전사령관의 작전을 전달받습니다. 스트라이크! 스트라이크! 투아웃 주자 일, 이루 투 스트라이크. 자, 떨공산 가보자고!
여기도 나오고 저기 저기 뭐지 빨간색.
다 필요 없으니 다들 나가주세요. 팀 응원가 부르면서 스트레스 좀 풀게요.
나도 아파.
자, 분위기 살려서 쭉쭉 가보자고요. 아, 이게 들어왔네요. 쓰리, 투, 풀 카운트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니, 아직 응원가 시작도 안 했는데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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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하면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좋은데 그냥 멀리서 봐도 괜찮으니 타석에서 좀 해주겠니? 서울만 오면 맥도 못 추는 캡틴. 대구가 그리도 좋냐? 드디어 이 경기의 백미, 민호민호 선수의 홈런 비디오 판독. 아니 글쎄 이 타구가 제 눈앞에 쏙 떨어졌다니까요. 판정이랑 별개로 저 왠지 티비에 나왔을 것 같아요. 안 그래도 집에 와서 중계 돌려보니 저 나와요 나와. 다음 화면에서 산산기어 블루 자켓을 찾으시오. 한 바퀴 돌고 이 루니까 일 점 내고 이 루까지 또 진출한 거죠? 칠 회에도 우리 투수는 후라도. 점수판에 영만 쓸 줄 아는 삼라들. 아, 모르겠고 한 번만 더 믿을게. 약속의 팔 회 엘도라도 가보자고.
갑자기 감독님 등판. 안 되는 날은 뭘 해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성윤아, 너도 괜찮아. 넌 할 수 있어! 우리 주자 일, 이루 되니까 바로 김택연 울리는 두산. 너무해! 그냥 여기는 잠실 종합운동장 노래방입니다. 구 회에도 우리 투수는 후라도. 완투패를 눈앞에 둔 후라도. 지는 건 지는 건데 왜 아무것도 해보지도 못하고 지는 거야? 자, 내일 경기를 위해서라도 분위기 좀 바꿔보자. 그러기엔 너무 구 회 말 투아웃 투스트라이크죠?
오, 좋아 좋아. 라이온즈 디아즈. 오, 좋아 좋아. 아, 또 떴어. 아.
음, 두산의 승리로 폐호가 되었어요. 직관 승률 일 점 일 패.
후라도 화이팅!
산산기어 블루 자켓 입고 첫 직관. 비록 폐호가 됐지만 그래도 자켓은 제가 없잖아. 이쁘잖아.